어, 안철수가 지금 제일 선봉에 서서 난리를 치고 있거든요.
네네네.
안철수가 뭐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핵심은 뭐냐? 아니 그러면 보수 유튜버들에게도 허용을 하라는 겁니다.
음.
네.
그러면서 신의 한수, 고성국 티비, <laughs> 펜앤마이크에게도 어, 허용을 하라는 건데 아, 요거는 사실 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네. 음.
이게 그러니까 이걸 내가 동의하냐 안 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틀린 얘기라는 거야.
어떤 점?
왜 그러냐?
네.
추가로 대통령실 출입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조건이 있었어요.
네.
이게 뭐냐? 한국 인터넷 기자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언론사만 가능해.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네.
그러니까 언론사이기도 해야 되고 음.
예.
한국 인터넷 기자협회에도 가입이 돼야 돼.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두 개 조건.
네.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돼. 근데 첫 두, 일단은 신의 한수 고성국 티비는 언론사도 아니야.
네네. 언론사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매불쇼랑 같은 곳이야.
아, 오케이. 어, 이
아.
언론사가 아니야.
예예.
언론사에 등록이 안 돼 있으니까.
어.
그리고 이 세 곳 다 한국 인터넷 기자협회에 가입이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고 조건이 안 되네.
그러니까 조건 자체가 안 된단 말이에요.
네.
아, 근데 기자협회나 다른 몇 개 단체가 있어요.
음.
거기에 가입돼 있으면 또 상관없는데 거기도 가입되지 않아 있는 걸로 확인돼요.
어. 거기도 안 돼 있고.
네.
아.
그러니까 일단 기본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했어요.
네.
이 세 곳은.
네.
그러니까 안철수 얘기는 뭐 들을 필요도 없고 관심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언론사에서 비판하는 핵심이 뭐냐. 사전에 기자단과 논의를 했어야 된다. 아. 아니 왜 우리랑 논의도 안 하고 어?
아.
저런 이상한 애들을 그냥 막 출입을 허용하냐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예예.
요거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입니까?
어, 일단 사진을 하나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예상 질문에 역시 어, 들어있는 내용이었습니다만은 언총, 아 이거 말고 언총이라고 일 번 사진이 있어요. 요게 한국 대한민국 언론인 총연합회라고 하는 단체입니다. 이십삼 년, 이십 년, 이천 년, 이십삼 년에 만들어졌는데 아래 보시면 좌파를 사실상 그 타도하기 위해서, 좌파 언론을 척결하기 위해서 윤석열과 어, 내란당이 공조해서 만든 언론단체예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자협회나 인터넷 기자협회에 소속돼야만 신청할 자격이 생기는 거야.
아, 음,
근데 저 단체를 갑자기 급조해가지고 네, 네, 저 단체를 청와대 출입 단체로 인정을 하고
윤석열 정부에서 만들었어. 정부 때. 음. 아,
어.
그 소속인 여섯 개 등 해서 열 개 매체가 밀실에서 들어옵니다.
그랬어요. 와, 씨.
<clears throat> 처음 하셨죠?
음. 그럼 아직도 남아 있어 설마?
어, 지금 있어요.
에이, 빼!
지금 있어.
<laughs>
걔, 걔들이 주도하는
지금도 있어요?
우와.
거야 지금.
아, 그거 왜 그때는 뭐 아무도 뭐라고 안 했어 그러면?
제 말이. 그러니까 지금 우리 기자님들께서 지난 이십삼 년에 막 밀실에서 열 개사가 우르르 몰려올 때는
예.
아무 말 안 해.
입장 표명 하나도 안 했어요.
아, 나 진짜.
기사가 안 나니까 저희 모르죠.
몰랐지. 그러니까 그때는 갑자기 언론에 대해서 뭐 기득권에 대해서 생각 안 하다가 이재명 정부와 이 촛불 시민들이 만만한 거지.
예.
기자님들이. 제가 봤을 때는.
아, 어.
그러니까 그때는 조용히 있다가 지금 와서 갑자기 문제 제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네, 그리고 저 언총이라고 하는 단체를 통해서 열 개사가 들어왔잖아요.
네.
와.
그런데 동시에 제가 소속된 저희 고발뉴스와 뉴스공장 등이 소속된 인터넷 기자협회, 짧게 말하면 인기협입니다.
네.
음.
인기 있는 기자들이 많아요.
음.
인기협인데,
좀 가볍긴 해.
네.
대통령실 출입하기에는. <laughs> 조카. 어.
예.
네, 당선.
아.
이천삼 년에 노무현 대통령이 언론 다양성을 위해서 기자실을 개방할 때 그때 등록단체로 만들어주신 게 인터넷 기자협회 인기협이에요.
음.
벌써 이십오 년, 이십삼 년 이상을 음. 대통령실 출입 단체로 이어왔는데 윤석열 때 저 언총을 딱 출입 등록단체로 만들면서 인기협을 뺀 거야.
아. 어. 집어넣었어. 아, 뺐어요, 그때는?
네. 그때도 우리 기자님들은 한 말씀도 안 하셨어.
아, 그때 또. 아, 그랬던 거예요.
네. 근데 이번에 이제 이재명 정부 들어서면서 어 언총을 빼기는 좀 그렇잖아. 들어와 있는 애들인데.
아, 그, 아, 그 좀 쉽진 않겠지.
그래서 인기협을 다시 명예를 회복시켜주면서 그 인기협 소속 단체들이 그동안 신청 못했으니 몇 개사를 우리가 먼저 신청했거든.
아.
아, 그럼 명예회복 차원에서 너희들 자 인기협 소속사고 그리고 기자들 몇 명 있고 그리고 정부 출입 중에서 청와대 출입이 제일 어려운 건 사실이에요. 최소한 출입처 경력이 오 년 이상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음.
음.
박형광 씨도 국회랑 뭐 출입처 경력이 있더라고요.
음.
네.
박형광 기자도. 그래서 이렇게 예,
김어준의 뉴스공장.
네.
소정의 투명하고 공정한 과정을 거쳐서 들어온 거예요. 회복된 거야, 권리가.
아니, 근데 기자님, 이런 맥락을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해요?
그러니까 처음 들었네.
아, 매불쇼가 가만히 있으니까 그렇지. 매불쇼가 얘기를 해줘야죠. 대한민국의 대표 시사방송 매불쇼.
아니. 어.
아니 근데 이 기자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말씀하셨는데요.
어. 네.
다들 언론에서도 유튜버들이 지금 대통령실 들어왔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터넷 기자협회가 다시 회복한 거예요.
아니야. 어. 아니, 심지어 여기 매불쇼 나오는 출연자도 나한테 어, 매불쇼는 왜 안 들어가냐고 해갖고 내가 소리를 질렀어.
아.
여기는 언론사 아니라고.
어, 맞아.
어.
<laughs>
언론사가 아니야 여기는. 근데 저기는 다 언론사로 등록이 돼 있고. 근데 오히려 윤석열에 의해서 박해받았던 협회가 복원된 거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 이 맥락을 얘기를 해줘야지.
사람들이 언론사와 유튜브라는 언론 송출 도구를 헷갈려하는 거죠.
네네.
어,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 그다음 여기서 또 짚어야 될 것은 결국은 이 청와대 출입처를 관행적으로 기자들 풀단들이 임의적으로 자기들이 정해왔다는 거예요.
아,
즉 레거시 언론들이라든가 기득권 언론들이 자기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 권한을 행사했던 거다.
아, 네.
이 비판도 받아야 돼요.
근데 자기들이 뭔데요?
그렇게 해왔어요. 관행적으로 한 수십 년째 그렇게 해왔죠. 네.
아,
그래서 언론 개혁이 힘든 거예요. 첫 단추가 바로 이제 청와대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 하이어키, 위계 구조가.
아, 아,
그래서 제가 들어가니까 지금 겁이 나는 겁니다. 기자님들이.
어떤 것?
이 자기 기득권이 침탈되어 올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
고, 고발할까 봐.
저는 기득권 파괴자거든요.
어,
저 이상호 기자님 검찰로도 좀 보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일단 청와대 출입 기자실의 개혁이 개혁이 이루어지면 예, 자, 자연빵입니다.
검찰도 자연스럽게 갈 수 있죠.
그건.
어,
네.
음,
근데 대통령실 출입 기자를 하면 얻을 수 있는 기득권이 뭐가 있어요?
그 일단 접근성이 있는 거죠. 정보 접근성.
정보
근데
음,
접근성.
옛날 디제이 때만 해도 원하면 비서실이나 수석실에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기자들이.
어.
근데 지금은 그게 이제 차단돼 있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브리핑이 계속 있고 백그라운드 브리핑도 있고 하니까 취재의 접근성이 좀 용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전두환 때는 아파트 나눠줬어.
그렇죠. 아파트 나눠주고 전별금으로 공이 우리 생각보다 두 개 정도 많아.
네.
아, 그거 보고 이상호 기자가 나도 기자예요.
전별금이.
<laughs>
아,
조카 유머야.
아 삼촌 이거 심하다 좀.
삼촌의 유머. 삼촌 유머. <laughs>
이게 또 언론사를 떠나서 엄청난 인맥이 만들어지는 게요.
음,
맞습니다.
지방지 기자들 같은 경우는 한 이십 년씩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음.
이십 년 동안 대통령 청와대실, 청와대 출입만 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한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와, 그래요.
네네. 그러면은 그 지역에서 청와대 민원을 처리하는 거는 이 사람이 다 하는 거예요.
와.
와.
제가 앞으로 이제 취재를 할 거거든요, 그런 거를.
네.
네.
근데 그런 저는 기본적으로 언론 개혁이 사회 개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삼십 년 동안 부르짖어 온 사람이거든요.
네네.
그런데 실제로 언론 내부의 상황, 대통령 출입기자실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전혀 모르죠.
네.
그런 것들을 드러냄으로써 실제로 우리 권력의 상층에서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는 언론에 조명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저희 이제 부차적인 목적이기도 하죠.
어. 그러니까 그 이상호 기자님 단독의 생각이에요?
음.
아니면 이번에 들어간 세 곳에 합의된 생각이에요?
일단 제 생각이 그렇고 두 분도 저의 이런 생각에 깊은 공감을 좀 표하고 있는 것 같, 같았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어, 그동안에 사실 기자단이라는 것은 무슨 뭐 공무원도 아니고 공직자 그룹도 아닌데 그들이 무슨 뭐 기자를 뭐 징계하느니 뭐 하느니 빼느니 넣느니 막 그런 얘기할 때마다 저는 그게 되게 이상했거든요.
그렇죠.
지금 언론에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지난 금요일 날 아마 청와대 출범 이후에 가장 어, 긴박하고 중대한 언론 관련 미팅이 있었어요.
아.
금요일 그 언론 관련 운영위원회가 열렸거든요.
오.
어,
이상호의 침투로.
네, 저 때문에.
오.
오.
그래서 홍보수석, 그 춘추관장이라고 하는 보도지원 비서관, 행정관 네 명, 그다음 기자단 간사라고 하시는 분들 해서 한 열대 명이 모이셨는데, 어, 사실 자초지종을 말씀드리면 완전히 대박 코미디.
네.
정말 재밌어요. 그 회의가 열린 이유가 코미디에서 출발을 해요.
어.
네.
코미디로 끝납니다.
어.
예.
자, 일단 기자단에서 어, 고발뉴스, 뉴스공장, 우리 저 뉴스 편의,
네.
취재 편의점.
취재 편의점 이렇게 세 곳이 출입한다고 하니까 회의가 열린 거야.
네.
네.
어, 기자단이. 어,
기자단이.
네.
예, 그래서 총간사라는 분이 계세요.
어, 어. <laughs> 음.
총은 없는데 총간사야.
어.
왜 그분이 총간사인지 아무도 몰라.
아이, 뭐 알겠죠. 뽑았겠죠, 투표로.
아, 투표도 없었대. 어찌 됐든 간에 저것도 제가 그것도 취재해 보려고 그러는데 그분이 주재하는 카톡방이 있어.
그래요? 네. 그 언론사가 어딘데요, 그 간사는?
일단 소송관계 때문에 나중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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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아 네.
예, 통신사야.
네. 아, 네네네.
예.
근데 일 기자단이 이제 풀단이라고 해서 이제 여기 엑기스, 이 기자단, 삼 기자단인데 여기서 어, 얘들이 오는데 아무래도 우리 기자단을 깨려고 오는 것 같다.
음. 음. 아, 어.
어, 그리고 딱 몇 면을 보니까 이 고발 전문가들이거든.
어.
우리 이제 큰일 났다 그래가지고 우리 뒷조사를 한 것 같아.
<laughs> 어, 어, 어. 어.
어.
근데 뭐가 하나 걸린 거야.
어.
이상호가 올린 쇼츠를 발견했어. 어. 거기에 보니까 기자단 때려잡으러 간다.
아.
음.
뭐 이런 내가 영상을 올린 거야.
어
예.
아유.
네네.
그 이 번, 이 번 요거 요거
이거 이거. 어.
네.
요거를 딱 본 거야.
대통령실 기자단 잘 들어. 야, 이건 좀 문제가 있네.
어. 여기 보면 아래 대통령실 기자단 잡으러 이상호가 간다.
어.
어.
잡으러 앞에 때려잡으러가 생략된 거지.
아, 어.
이거를 딱 보고 한국일보 기자가 이제 이거 다 공유된 거야 이게.
어. 어. 어, 어, 네네.
네.
그 일진 기자들한테 큰일 났다.
어.
이제 이상호가 때려잡으러 온대.
어, 우리 때리러 온단다.
어, 안 그래도 제가 언론개혁 운운하면서 막 기자실 막 비판하던 놈인데 그래가지고 한국일보가 기사를 썼어.
어, 문제가 있네. 어, 어, 뭐라고요?
요 기사야. 여기 보면 고발뉴스 이상호 기자는 이날 유튜브에 대통령실 기자단 잡으러 이상호가 간다는 제목의 출입 예고 컨텐츠를 올리기도 했다.
예.
<laughs> 완전 그냥
이렇게 된 거야.
어,
어,
유튜버로 다.
어,
어.
난리가 난 거야 지금.
어, 난리 났어.
그래서 이제 한국일보 기사가 딱 떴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운영위원회가 열린 거예요.
어, 어.
기자단 간사해가지고 어, 운영위원회에서 어, 이게 이제 세 번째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이 바쁜 난리통에 네.
네.
<laughs>
지금 해야 될 일 업무가 산적한데 저 자리가 홍보수석, 아까 말씀드렸던 이른바 이제 춘추관장 등 해서 행정관 등 해서 여섯 명을 최소한 불러냈어.
음.
그리고 간사들이 딱 이제 둘러앉아가지고 일부에서 말이야 대통령실 출입 기자를 손봐주겠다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해서 우리 열라 쫄린다 말이야.
와, 대박이네.
어.
어? 라고 항의를 합니다.
와,
어.
어?
진짜.
그랬더니 저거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이제 어, 언론 홍보 수석님 같아요.
어.
그분이 아 이제 이거 곤란하잖아. 아이고 좀 어렵사리 이제 출입을 시켰는데 어?
어. 음. 어, 협 음, 협박한다고 하니까.
명예회복 차원에서 아이고 벌써 이렇게 난리를 치네 그러면서 이제 약간 곤궁한 거야 입장이.
음. 음.
그래서 머리를 긁으면서 아, 그 부분은 법률비서관이 논의 중입니다.
그럴 수 있지.
아, 이렇게 어 이렇게 한 거야.
아. 속 속으로는 이상호를 엄청 원망했겠지.
그렇지. 아 이거 좀 조용히 있지 이 사람 말이야.
어. 조용히 좀 들어오지. 씨.
예.
막 이랬겠지.
그래 결론을 내렸어. 이거 운영위를 조만간 다시 열어서 출입 요건 강화나 사후 처벌.
또 열어.
나 나 처벌한다는 거야.
어.
사후 처벌 등 규정을 다듬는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어.
안건 생길 때마다 운영위 여는 걸로 할게요. 되게 수세적이죠 청와대가.
네.
예예.
난 이러면 안 된다고 보거든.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러니까 우리의 친구 한겨레가 음. 기사를 씁니다.
뭐라고?
이걸 받아서 이수석이 홍보수석이야.
뭐. 어. 어.
응.
홍보수석이 다른 기자에 대한 조롱이나 비방이 있으면 엄정히 다루겠다. 아까 법률비서관한테 검토한다고 그랬잖아.
음. 네.
이거
예.
네네네.
우리 고발뉴스 이상호를 말하는 거야.
네.
그런데 한겨레에서는 바로 그 아까 한국일보를 인용해가지고 이 아래다가 딱 붙입니다. 이번에 출입 허용된 고발뉴스 이상호 기자는 전날 유튜브에 대통령실 기자단 때려잡으러 간다는 제목의 출입 예고 콘텐츠를 올리기도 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딱 그 기자단에 대한 조롱으로 엄정히 다뤄야 할 대상이 고발뉴스의 이런 행위라는 거지.
네.
음.
그러니까 저는 저 한국일보와 운영위원회와 한겨레 기사에 의해서 정말 몹쓸 놈이 된 거예요.
네.
한겨레도 편든 게 아니네요.
어.
어, 그렇지.
아니죠. 네.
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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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더 아팠어, 저는.
예.
근데 뭐 죄 지었,
어.
이 차 가해.
죄 지었어요? 왜 법률 비서관이 나서요?
어, 그러니까. 그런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도
이상하네.
때려잡으니까.
못 보셨겠지만 허점이 있습니다.
허점이 뭐야?
뭔데요, 또.
과연 저는 그러면 출입 결정된 전날,
음.
음.
출입 결정되고 출근하기 전날 제 유튜브에다가 저런 예고 동영상 올렸는가?
음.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올렸잖아.
저 올려서 저걸로 계속 말 나온 거 아니에요?
예. 어.
그러니까 저것 때문에 올린 문제가 된 건데
예.
예.
여기 보시면 아래에 보면 올린 주체가 누굽니까?
올렸잖아.
뉴스 브런치라고 돼 있어요.
예.
아.
아.
예예.
어? 이상호가 아니었어?
아.
제가 올린 거 아니에요.
내용은?
저거는 제가 한 말도 아닌데, 제가 방송 중에 한 말도 아닌데
아, 아니야?
아.
아.
낚시질 하려고 저희 동영상을 도용한 한 쇼츠 업자가 어그로 끌려고 제목을 저렇게
아.
아, 그래.
잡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피해자예요,
아.
어, 그러네?
저는.
그럼 왜 얘기를 안 했어요?
아, 지금 불러줬으니까 지금 얘기하는 거지.
아니 근데 다 저렇게 알고 있었어요.
아니, 대통령실도 저거는 사실로
예.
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아 그래서 지금 저들은 이상호가 원래 언론 개혁을 부르짖어 왔으니 당연히 기자단을 혁파하려고 할 거다라며 사전에 자기들한테 들어와서 기술을 못 쓰게 나를 일단 보내는 거야.
어.
악마화 시키는 거야.
야, 이건 그 가짜 뉴스네.
근데 저는 언론 개혁을 부르짖어 왔지만 대단히 접근을 소프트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어.
내가
부드러운 분이에요.
아, 부드러워요.
네.
부드럽게 해야 진짜 고발이 가능한 거예요.
어.
너 이거 다 때려잡을 거야. 그럼 다 도망갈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음.
난 너희들이 친구야.
아. <laughs>
난 네 조카야. <laughs> 이래야 잡을 수 있는 거야.
아, 어.
진짜 현장에서 전 정말 친절한 기자입니다.
그렇지.
예, 그런데 자 저렇게 됐어요.
어. 야, 이건 문제 있다, 근데.
문제 있지. 그래서 주말 내내 우리 친구 변호사님들이 전화가 오는 거야.
네.
저거 소송하라고.
네. 어, 아이, 소송하지 마시고.
그래서 어떻게든 또 우리 후배 기자들을 소송합니까?
예, 하지 마. 예.
그래서 제가 에스엔에스에다가 제발 좀 정정해 주세요.
어.
아.
정중하게 했는데 연락이 안 와. 그래서 어제 제가
음.
네.
두 기자님한테 아침에 이메일을 보냈어.
어.
그랬더니 한겨레는 아직 소식이 없는데 조금 전에 한국일보 기자가 이메일을 보내왔어.
음.
아, 미안하다고?
네, 보시면
어, 있어요.
그래.
자 노란 거 카톡. 네, 정정 조치와 별도로 정정하겠대.
네.
음.
제가 영상을 올린 주체와 내용을 정확하게 확인하지 않고 기사에 마치 이 기자님이 말한 것처럼 적어서 피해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와. 와.
음.
제가 충분히 주의를 기울이지 못했습니다. 라고 저는 이게 뒤늦게나마 이렇게 시인한 거는 환영합니다.
어.
하지만 변호사님들의 의견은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저렇게 했으면 나는 무조건 고발당했습니다.
맞아요, 맞아.
음.
무조건이에요. 볼 것도 없어요.
그렇지.
근데 저는 여기서 어, 한국일보와 한겨레의 직접적인 의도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난 뭐 충분히 좋은 기자라고 생각을 하는데 도대체 저들이 없는 명색이 지금 안철수 의원에 따르면 대한민국 일 호 기자라고 한단 말이야.
음.
청와대 기자들이 에이스들이야.
야, 근데 저 기본적인 팩트 체크도 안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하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채널 명만
어.
야.
보면 되는데 그냥.
그냥 저런 수준의 fact-checking 실력 가지고 우리는 청와대 기자들이니 너희들은 들어오지 마라고 한다면 지난 시기에 언총이라는 단체가 밀물듯이 밀실로 열 개사를 투입했을 때 침묵했던 바로 그때 그 당시에 그 소양과 다른 게 뭐가 있냐, 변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야. 근데 좀 시- 생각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되게 심하네요.
그
저렇게 기득권을 노리고 싶어 할까요? 언론개혁 절실합니다.